네, 반갑습니다. 동동형입니다. 자, 지난주 그리고 지난 주말까지 긴 시간 동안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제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런 이유가 뭐 이제 간-, 단톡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다 아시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직장에서 이렇게 미국에서 오는 감사하시는 분들이 때문에 사무실이 굉장히 어수선하고 바빴습니다. 저도 집에 와서 녹초가 돼서 이제 쓰러졌었고, 그러다 보니까 매매를 이제 못했죠. 월요일부터 해서, 어, 월요일부터 해서 금요일까지 거의 매매를 못했고, 그리고 주말에는 이제 가족 이제 그 행사들이 있어가지고 거의 뭐 이제 매매를 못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매매를 시작한 거는 이제 월요일이었는데, 어, 그동안 이제 그 공부 같은 그런 차원에서 이제 제 매매 어떤 기준이라든지 혹은 어, 이제 좀 바닥을 뒤져가지고 올릴 만한 그런 테마나 종목들을 같이 이야기하지 못했었어요. 자, 어제는 이제 실방을 가지고 좀 오픈해가지고 좀 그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어, 유튜브 지금 서버가 불량이라 가지고 어제는 그 단톡방, 우리 그 동동방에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이제 어제, 어제 제가 이제 매매한 내용이고요. 자, 어제 한 내, 매매한 내용 가지고, 어, 보여드리기도 하고, 자, 단타에 대한 내용, 그리고 분봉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네, 어디가 지지와 저항, 일봉을 봐야 되고 분봉을 봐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상당히 제가 이렇게 짚어드리면서 이제 공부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동동방 계신 분들 이걸로 해가지고 많이 이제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길잡이가 필요하죠. 나침반이 있고 없고는 그 초보자분들이 공부를 그 해가는 그 과정에서 큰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침반이 아니라 제가 좀 <laughs> 옛날 사람이라서 <laughs> 네, 내비게이션이죠. 네, 지도를 보-, 지도책을 보고 가는 거와 내비게이션을 보고 가는 건 분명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부터 해서는 월, 화, 수 오늘까지 정말 저는 열심히 그 카톡방에서 제가 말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종목을 곧바로 이제 출, 출발하고 곧바로 이제 상승하는 자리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매매한 내용들, 어, 매수, 매수 자리, 그리고 매도 자리, 바로 위에 저항이 얼마, 뭐 이런 까지 전부 다 이렇게 찝어드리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어, 처음에 이제 아침에 이 월요일입니다. 월, 화, 수 이제 찝어가면서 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에 그 중요한 그 종목들 같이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월요일 이엔 플러스 오천 원 정도 되는 자리 갈 수 있을 만합니다. 자, 이엔 플러스예요. 자, 일봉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밑에서 이제 올리려는 자리죠. 아침에 이렇게 아침에 올리는 자리인데, 자, 이 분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분봉. 네, 이 자리였죠. 자, 이 자리 계속 두드리죠. 꾹 눌러가지고 이 자리 계속 두드리다가 이, 이 자리를 딱 뚫어내면서, 자, 이 자리 그리고 이런 중요한 가격대 이 박스권을 돌파해내죠. 돌파하니까 어디에요? 바로 직전에 이런 그 두-, 지지와 저항이 많이 되었던 자리 오천 원, 이 자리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네, 이 자리. 그죠? 이거 매매했어요. 네, 이거 매매했습니다.
딱 아침에 아홉 시 어, 이때쯤 해가지고 요거는 오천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가지고 바로 브이아이, 조금 이따가 브이아이 됐고요. 음, 그리고 또 미코라든지 또 뭐 있죠? 이수화학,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도 밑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분봉이지만 일봉도 마찬가지죠. 네. 우리가 위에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충분히 이제 지지가 될 만한 자리를 이탈하고 난 뒤에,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박스권을 이탈하고 난 뒤에 밑에서 두드려서 들어 올릴 때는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치켜 올린다라는 거죠. 저는 이거 반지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일 층인 줄 알았더니 살짝 반지하 눌렀다가 개미 털어서 들어 올리는 자리. 자, 그러면 이수화학 한번 볼까요? 이수화학. 이수화학이 약간 딱 그런 느낌이었죠. 자, 보시면은, 자, 분명히, 어, 이 뭐, 이게 대형주니까 쿵덕쿵덕 가능 맞습니다. 일, 이거 일봉입니다. 쭉 떨어지다가, 자, 박스 만들었다가 이 박스 깨트렸죠. 밑으로. 네, 박스 밑으로 깨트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이제 밑으로 이제 꺼지나 보다 했는데, 네, 여기서 이제 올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하기로는 바로 직전에 이 꼭지, 그리고 여기 꼭지, 이런 자리가 분봉상 보시면 이제 계속 이렇게 두드렸던 이런 자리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이제 새로운 어떤 시세가 만들어지는데, 대략 이, 여기 보니까요, 대략 한 이만, 이만 이백 원 정도 되는 자리죠. 한번 볼까요? 이 분봉입니다. 한 오 분봉 볼까요? 촘촘하게 안 봐도 됩니다. 자, 자, 이만, 이만 이백 원 되는 자리. 어, 여기가 아니네요. 잠깐만요. 네, 뭔가 좀 잘못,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꼭지가 대략, 아, 이만, 이만 삼백 원이네요. 제가 <laughs> 잘못 봤습니다. 이만 삼백 원. 네, 이만 삼백 원. 대략 요, 요 자리죠, 요 자리. 네. 이 자리죠, 이 자리. 네, 분봉상. 네. 분봉을 보면 조금 이제 그 디테일하게 나오죠. 그러면 어디까지 봐야 돼요? 네. 바로 이전에 두드렸던 이런 자리까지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한번 여기까지만 이제 일 차적으로, 여기 더 날라갔지만 일 차, 일 차적으로 이제 여기를 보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를 두드리다가 돌파하는 이 캔들. 자, 이 캔들이 나오면은 이 캔들이 나오고 난 뒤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를 취해가지고 여기까지 무려 한 십구 퍼센트 열려있는 그런 자리이긴 했습니다. 그죠? 자, 이런 매매도 필요했었고요. 자, 그리고 뭐 월요일로 화천기계 뭐 슈팅 나왔습니다. 반 익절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 상당히 좀 계속해서 월요일자 제가 이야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래서 월요일자에 제가 매매한 내용, 자, 이렇게 지금 마무리가 되었네요. 이게 지금 화요일자, 월요일자 맞죠? 자, 월요일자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월요일자 맞네요. 월요일자. 자, 그럼 뭐 매매해가지고 다스코는 오늘 굉장히 급등했잖아요. 자, 이엠 플러스 그리고 넥스트아이. 넥스트아이는 뭐 뭐죠? 그, 어, 지금 무중 관련주 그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뭐 이런 애들. 아모센스는 좀 더 들고 있어야 되는데, 네, 좀 귀찮아서 팔았었고, 뭐 화천기계라든지 뭐 이거는 지금 뭐 탈출하기 위해서 좀 매매했던 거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월요일자 이제 매매했습니다. 자, 화요일자도 이제 한번 잠깐 한번 볼게요. 자, 뭐 화요일자도 열심히 저는 그 바쁜 과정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매매를 했죠. 한일사료, 보성파워텍, 원익피엔이 너 왜 안 가니? 네, 오늘 시간대로 이 퍼센트 올랐던데, 네, 요런 느낌으로 이제 갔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이야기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 네. 그리고 딱 보세요. 여기 보시면 현대에버다임 여기서 두드리다가 이 원 바닥 그리고 밑에 투 바닥 만들어서 두드리다가 돌파하는 자리죠. 네, 요런 그 순간의 찰나까지 제가 딱 집어가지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열 시, 열 시 삼 분쯤에, 네, 열 시 삼 분쯤에 돌파하는 거 조금 더 올라가는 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열 시 보시면은, 네, 아, 이거 라운시큐 이거 아니고요. 네, 네, 결국, 아, 오파스넷 아니고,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정신없죠. 종목도 많이 이야기해가지고. 네, 결국에는 이제 현대에버다임 동동바닥 만들어가지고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가서 고점 꼭지까지 만들어서 이제 익절했다, 이런, 이런 이야기가 했었습니다. 어제 언제까지 했냐면 거의 점심시간 다 돼가지고 바로 직전에 이렇게 고점들이 두드린 자리 육천 원이 강한 매물대 저항대였습니다 해가지고 익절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했었죠. 네, 그 일이 많았었어요. 사무실에 일이 많아 중간중간에 짬 내가지고 이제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이제 매매한 내용은 이제 이렇게 매매를 했었고, 자, 드디어 이제 수요일 오늘 장 시작하면서 또 아침부터 이제 상당히 이제 바닥을 막 쓸어, 쓸어 담고 있는 그 와이즈버즈부터 해가지고 뭐 빅텍, 네, 빅텍 같은 거 지금 전고를 뚫어내려 하는 그런 자리들, 뭐 이런 자리도 짧게 이제 매매했었고요. 자, 뭐 이렇게 좀 수익을 좀 챙겨 갔었어요. 양지사 같은 것도 오늘 아침에 바닥권에서 많이 눌렀었죠. 네, 상당히 눌렀다가 기술적으로 올렸다 다시 눌러졌는데 이게 지금 오 분봉입니다. 이 분봉 만약에 보시면은 보세요. 상당히 지금 바닥권에서, 네, 많이 눌렀어요. 많이 누르고 난 뒤에 자, 여기를 퉁 치고 올려서 어디까지? 바로 직전에 지지와 저항이 많이 되었던 자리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네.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요 자리만 딱 보고 이제 수익 내고 나오는 거예요. 더 위로 올라가도 내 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네. 여기 결국 여기 터치도 못했어요. 그죠? 바로 직전에 고점. 물론 여기서 또 이렇게 뭐 만들어 가지고, 그죠? 이런 자리에 또 다시 치켜 올리면, 그죠? 또 여기서 또, 또 저항 맞으면 또 다시 또 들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뭐 이런 구간들 짧게 짧게 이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것도 매매 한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자, 결국에는 이제 그 그랬어요.
뭐 실방을 못하니까 이렇게 공부를 해드리면서, 네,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 많이 했었어요. 뭐 이런 기술적인 분석들 올리고 난 뒤에 잡아라 어쩌라 저쩌라 디테일한 거, 일봉상 지지, 분봉상 지지 디테일하게 보시고 호가상으로 넘기 힘든 두토 매물벽 이 세 가지를 보는 게 좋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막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 무지막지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 정도까지 하면 됐고 계속해서 뭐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번 주 이제 봐야 될 우리 그 중요한 그 섹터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방산주입니다. 방산주 중에는 이제 빅텍을 이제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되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런 자리에서 아침에, 아침에 이런 자리까지 일단 여기서 여기 요 구간을 제가 수익을 냈었고요. 그리고 뭐 일 때문에 바빠서 이제 이, 뭐 매매는 못했지만, 자, 이런 자리 계속 치고 쭉 꾹 눌러주고 있는데 또다시 시간외로 조금 올랐어요. 지금 막 대포 쏘고 뭐 비행기 쏘고 뭐, 어? 미사일 쏘고 난리죠. 그래서 일단 방산주는 상당히 지금 그 이슈가 지금 있습니다. 미국, 아, 북한에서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구천 원, 팔천 원 정도까지는 이렇게 훅, 혹은 칠천오백 원까지는 이렇게 뻥 열려 있는 구간 올려냈잖아요. 올려내면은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살짝 눌린 한이 있더라도 뭐 이런 자리까지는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 좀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봐야 되는 게 한일단조. 네, 한일단조는 확실히 빅텍보다 못하죠. 빅텍은 지금 여기 위에 올려가지고 바로 위에 고점 사이에 여기서 지금 놀고 있는데 얘는 밑에서 놀고 있어요. 그래도 뭐 쿵 이렇게 한번 올릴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제 한일단조도 같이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퍼스텍. 자, 퍼스텍은 사실은 이게 지금 그 좀 시간 내로도 이렇게 올리고 다시 누르고 있는데 이게 지금 그 그거에 엮였어요. 저기 드론이랑 지금 엮였습니다. 네, 드론이랑 엮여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들썩들썩 여기서 지금 매집한다는 그런 느낌을 굉장히 크게 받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쿵 한번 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열려있는 구간이라 좀 이렇게 살짝 매집한 그런 형식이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어, 스페코. 네, 스페코도 지금 여기서 지금 계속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빅텍이 제일 강하죠. 자, 다음으로 봐야 되는 게 이제 원전이겠죠. 제가 이제 그 일봉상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자, 고점과 저점이 계속 떨어지면서 이런 하락의 추세를 계속 만들다가 거래가 뭐 적당히 좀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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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다가 거래가 이제 꽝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상한가. 자, N자 반등 한번 노려볼 만하죠. 한번 그 변동성이 심해지면 한번 이렇게 많이 눌러지면 낙폭 과대적인 어떤 그런 측면에서 충분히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릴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한전기술 같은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많이 누르면은 한번 그 공략해 볼 만하고, 한전산업.
한전산업도 많이 누르고 왔는데 오늘 상당히 많이 눌렀죠. 보통 이제 상한가나 이렇게 강한 급등 나오면 이렇게 서식 여기 위에서 노는데 오늘이 많이 눌렀습니다. 더 눌러주면 thank you입니다. 그죠? 혹은 여기서 이렇게 눌렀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는 뭐 그런 모임, 그런 모양도 만들어지긴 하는데 간혹 이렇게 여기 갭을 살짝 메꾸는 경우도 있거든요. 혹은 좀 더 밑에서 이렇게 이만큼 눌렀다 가는 대장주가 아니면. 근데 저는 이런 자리는 뭐 동동 기준봉 뭐 이거 영상을 보셨으면 도움 되셨을 겁니다. 어, 그동안 그 거래가 실종되면서, 거래가 실종되면서 하락하면서 거래가 실종되면서 첫 번째 기준봉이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러면은, 어, 이 시초가, 시초가를 이탈하는, 이탈하는 이 캔들, 뭐 이 캔들이나 혹은 이 캔들의 종가에서 매수를 해서 일 차적인 매수, 또 더 밑으로 떨어지면 이 차적인 매수, 뭐 충분히 여기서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그 자리이긴 합니다. 자, 두 번째 그 또 매수 자리가 만들어졌어요. 어, 뭐 여기까지 뭐 떨어지지 말란 법 없죠. 혹시 여기 이제 기회를 주면은 여기 이제 일 차 매수, 네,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좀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 들고, 자, 동동 기준봉에 이제 좀 부합되는 거 좀 몇 가지 좀 지켜보면은 B, A 원전주들 지금은 좀 이제 봐야 되죠. 네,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지다가 자, 폴짝 뛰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기준봉 한번 만들어졌었고, 네, 여기서 기준봉 한번 만들어졌죠. 네, 거래 좀 실리면서 자, 자, 이 기준봉의 시초가 이탈되는 자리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한 칠 퍼센트, 많게는 한 십이 퍼센트 빠졌다가도 다시 한번 고점까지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내는 구간, 다시 이렇게 눌러지면은 여기서 한번 반등 한번 꽝 이렇게 한번 주는 구간, 몇 번 이렇게 몇, 며칠 동안 지금 좀 기다가 그런 그 분위기가 나오면 한번 매매해볼만 합니다. 한신기계, 네, 한신기계 많이 눌러졌죠. 네, 이 갭을 메우면은 한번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한번 메우면은 가능할 그런 구간이 될 가능성. 서전기전. 자, 지금 강한 종목 위주로 먼저 이제 순서대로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이까지. 네, 한번 꾹 눌렀다가 이렇게 다시 들어올린 자리. 많이 눌린 자리를 좀 공략하는 게 맞아요. 서전기전, 그리고 일진파워. 네, 일진파워는 확실히 좀 약해 보이죠. 음봉으로 마무리됐고, 네. 한 이만큼 빠질 수 있었겠죠, 그죠? 이만큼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일진파워. 그 다음에 지투파워도 이게 지금 그 무상증자 관련주들 엮여가지고 지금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네, 꿍꿍 쾅 한 번 더 눌러줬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네. 한 이까지 떨어지면 여기선 한번 반등 한번 노려볼 만한데, 뭐 이것보다는 오히려 저는 뭐 다른 애들 많이 눌러진 놈들 좀 잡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됩니다. 좀 무섭죠. 혹시나 이게 또 잡았는데 막 확 눌러질까봐. 아니면 뭐 저는 뭐 이, 이게 이 자리가 깨지면은 일 차 매수, 뭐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 빠지면 이 차 매수, 뭐 비중 조절해가지고 이만큼 다시 들어 올릴 때 탕 칠 때 뭐 수익 내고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보성파워텍 제가 이거 가지고 수익 좀 괜찮게 냈죠. 네. 자, 기준봉 만들어냈습니다. 기준봉 하나. 자, 주고 있던 거래 기준봉 하나 만들어주고 또 기준봉 하나 또 만들어졌습니다. 네. 자, 이 시초가를 이탈한 캔들 여기서 한번 슈팅 한번 십오 퍼센트 나왔고요. 여기서 제가 수익 한번 냈죠. 그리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다시 여기까지 캐오는 자리 나왔다가 다시 한번 슈팅 한번, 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죠. 그리고 우진이라든지 그 다음에 조광, 네, 다 같습니다. 다 그런 그 같은 의미로 좀 발, 볼 필요가 있는데, 아, 원전만 보다가 전부 다 시간이 다 가네요. 네, 이 친구도 좀 무중 관련주라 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뭐 요, 요 자리가, 요 자리가 툭 건드려지만 저는 이런 자리는 한번 매수해 볼만 하죠. 여기 전 저점, 여기서 일 차 매수, 여기서 떨어지면 대략 한 뭐 한 십이 퍼센트 빠지면, 이상 빠지면 이 차 매수 정도 하면은 수익 내는 데는 크게는 문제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아, 무상증자 관련주 과연 그만큼 빠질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로 해가지고 유신이 지금 현재는 완전 대장이에요. 완전 대장인데, 자, 여기서 지금 고가놀이 하고 있는데 저는 오일선까지, 오일선 올라오고 얘가 옆으로 횡보하는 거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기다려 봐야죠. 네. 이런 자리들이 있었어요. 이런 자리들이. 이런 자리들이 있었어요. 기다리면은 나중에 결국 옆으로 기어갑니다. 그죠? 네. 지금 옆으로 지금 옆으로 기어가고 있는데, 자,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간다? 올라가다가 다시 무너지고 그럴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이렇게 높은 데서 따라잡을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유신 말고도 자, 성신양회, 성신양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기역자, 기역자 눌렀다 다시 또 이렇게 뛰어오르는 뭐 이런 느낌이 지금 나올 가능성은 현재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네옴하면 희림 빠질 수 없죠. 희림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저 위에 이렇게 퉁 튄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퉁 튀는 자리, 이런 자리에 매매하는 게 아니고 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툭 튀어오르는 자리, 이런 자리를 매매하죠. 그죠? 분봉 보시면은 좀 더 이제 확, 확인이 보이실 겁니다. 자, 한미글로벌입니다. 한리, 한미글로벌이 이제 대장주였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유신이 먼저 날아가고 가-, 더 강하게 날아가고 한미는 이제 막 올라가다가 지금 지쳐 있는데, 저는 오일선 따라 이렇게 올라가는 거 오일선 깨야 된다고 생각해요. 확 깼다가 밑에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이렇게 급등, 옆에서 좀 이렇게 쉬다가 급등, 뭐 이런 느낌을 줘야지, 에? 그래야 수익이 나죠. 네, 그래서 기다리는, 기다리는, 어, 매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봐야 될 그 내용들이 참 많아요. 근데 어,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내가 매수가가 좋지 못하고 내 어떤 그, 그 익절하는 곳이 좋지 못하다면 내가 수익 내는 게 상당히 그 힘들죠. 그래서 지금 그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내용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저가 만- 제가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그 주말에 많이 길게 하는 그 실방에 만약에 들어오신다면은 같이 좀 연구도 하고 또 좋은 그 매수의 어떤 포인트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하면서 이제 또 이런 그 시장의 좀 그 트렌드와 그리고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그 테마를 잘 접목해서 기술적인 어떤 매매 이런 것들을 함께 좀 어, 제 기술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같이 공유한다면은 아무래도 좀 더 어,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자, 내일도 좀 어수선한 하루긴 하지만 어, 힘내시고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